요즘 나도 헬로션 토순이 마음 시원심해요. 우리 토순이는 먹다가 놀다가 자다가 엄마 닮아서 그런지 <laughs> 잘 먹고 잘 놀고 <laughs> 잘 쉬고. 사람은 사람으로서 <laughs> 쌤쌤 똑같은 게 아나 어른이나 어, 남자나 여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다 입장이 똑같은 것 같아요. 그렇지 않나? 그렇잖아. 아휴, 참 날씨가 근데 여전히 집안은 덥네요. 밖에는 왜냐면 그냥 어, 잘 먹고 잘 버리고 잘 놀고. 음, 마카로니는 왜 이렇게 비싸?
엄마 이거 좋아하지? 골라봐.
안 돼, 너무 비싸.
아, 엄마 아들 이 정도는 사줄 수 있어.
마카로니 너무 비싼데 가끔은 비싼 것도 먹을 필요가 있는 거죠.
그럼 딱 두 개만.
사람이 뭐 단칸방 지하방에 산다고 평생 그렇게 사는 게 아니야.
에이, 안 돼. 여섯 개.
그럼 네 개.
비가 새도 우리 새도 희망을 가지는 희망을 꿈을 꾸게 되는 거야. 하, 힘들어. 거기서 막 그러면 어떻게 살아? 아유, 달고 맛있는 거 먹는다고 해서 달콤함의 극치를.
아직은 어린가 봐.
어린가 봐. 그런가?
그런가 봐. 엄마야.
철이 안 드는 것이 남자.
봤지? 그놈 자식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봤지? 뭐라 한바 또 모자간에 노란 국물 짜면서 손가락 마디마디로 이 의족을 욕을 해댔을 텐데 못 먹나 지금?
리얼 팩트. 사람이 살다 보면 방구도 낄 수 있는 거고 그러면. <laughs>
제 이놈이 사줬지. 참 세월 좋다. 싸구려 모텔방에 장기 투숙 중인 아들놈 주머니를 기어코 털고 싶나? 당신이 지금 나이가 몇인가? 국가 경제를 이 한 어깨에 짊어지고 있는 건실한 기업 부지의 아내로서 금전등화의 위기에 처한 부실기업을 이끌고 있는 멍청한 한 아들놈의 어미로서 당신이 지금 이 오밤중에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남편 몰래 그의 몰래 이 과자를 먹어야 하는 입장인단 말이다.
먹는 것도 혼자 편안하게 막 행복하게 그 행복한 시간. <laughs> 남자들은 왜 이렇게 어머머머머 목구멍에 걸려.
이거 봐. 저, 저희 엄마.
어머 어머 <laughs> 마카로니 먹다가 좀 어떡해.
저, 저기 정민재 씨요. 여성분 어디 있어요?
아, 저기 안쪽이요.
드라마도 너무 웃긴다. 마카로니를 맛있게 아들이 사준 <laughs> 갑자기 목구멍에 맥혀 남편이 나타나는 바람에 어머머 어머머
엄마. 어, 엄마. 어떻게, 어떻게 된 거예요?
과자를 드시다가 잘못 넘어간 모양이에요. 응급처치했으니 괜찮아지실 겁니다.
아, 진짜 웃겨.
아, 내가 무슨 호랑이도 아니고 기겁을 해서는.
아휴, 남자들은 하여튼 할 일을 해야 되는데, 어?
잠깐 나오세요.
할 일을 해야지, 할 일을. 어머니 얼굴이 그렇게 되잖아.
아, 이 기사 뭐 하는 거야?
으이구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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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, 야, 야.
여자긴 웃어야 이쁘지. <laughs> 웃어야 이쁘지라. 아니, 아우, 할머니도 여자, 할머니도 여자인데, 막 그러면, 아유, 아들한테 얻어 터지게 생겼어요.
아시죠?
얻어맞게 생겼어요.
한두 번 아니었던 거. 아버지 때문에 엄마 기겁해서 쓰러지신 거예요. 그, 하여튼 그 내 엄마 간땡이 조금에 터진 건 알아줘야 된다.
참. 아이고, 좀 드라마 보다가도 스트레스 받아.
가세요. 뭐? 집으로 돌아가시라고요.
웃다가 그냥
이 녀석이 내가 왜 가?
평생 자기를 바로 그 많은 수많은 남자 중에 자기를만 바라보고 살.
엄마 정신 차렸을 때 아버지 모습 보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서.
아니, 옆에 있는 것만 해도 고마운 거 아니여.
적어도 오늘만. 어?
아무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도 이쁘고 그래서 정말
엄마한테 진심으로 미안하시다면요. 오늘만이라도 제발 돌아가세요.
아버지들은 우리 아버지 얘기를 해야 돼요. 여기서 우리 엄마가 이제 당뇨 고혈압 합병증으로 쓰러졌는데 일주일 만에 우리 아버지 돌아가신 거 아니야.
십팔만 가주세요. 싫어. 가세요. 싫다고!
성질은 얼마나 거지가 뭐냐 뭐냐 뭐냐. <laughs> 아니, 그러면 평생을 자기를 위해서 그렇게 살았으면 이제 조금 <laughs> 받기만 하려고 그런 게 줄 줄을 모르는 거야. 할 줄을 모르고 해줄 줄을 모르고 평생 주기만 해.